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뜨개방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성인용으로 배색 야구잠바식으로 된 모양이에요. 가디건으로 떠볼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색상을 제가 실은 버터 6, 바늘은 5.55를 몸판으로 하고, 그 다음에 고무뜨기는 5mm로 하면서 고무뜨기를 지금 끌어올리기, 밑단이 조금 동글동글하게 깔끔하게 나오는 방법으로 실이 굵어서 일반 코로 잡았더니 조금, 그리고 앞단을 나중에 앞판에 했을 때 앞단을 같이 올라가려고 했더니 모양이 조금 고무뜨기 끌어올리는 게 이쁠 것 같아서 별도 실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으로 해서 뒷판을 75코의 단수, 여기가 고무뜨기 끌어올린 다음에 단수를 4단 정도 더 떠서 끌어올리기 하는 게 한 2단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4단 간격, 4단 간격 해서 고무뜨기 배색 넣어서 뒷판은 겨자색, 소매는 검정색, 라인은 또 겨자색으로 해서 이렇게 한번 떠볼 거고, 앞단은 같이 올라가면서 만들어 줄 거예요. 고무단으로 한 코 고무뜨기로, 한 코 고무뜨기로. 그래서 한 코 고무뜨기 뒷판 끌어올리기 하고 쭉 기장 뜨시고 5코마금, 5코마금. 그 다음에 줄이기는 <clears throat> 두 코 시접 놓고 여기다가 왼코 줄이기, 그 다음에 4코 남았을 때 오른코 줄이기 하고 두 코 뜨고 해서 요 모양을 해서 두 단에 한번 22번 쭉 해서 뒷판은 마무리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일단 고무뜨기 코 잡는 거 하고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일반 별도실 나머지 끌어올려야 되니까 다른 색, 잘 보이는 색, 확 튀는 색으로 내가 원하는 코의 절반, 그러니까 보통 코를 끌어올리면 한 코가 줄어요. 그러니까 75코를 만들었는데 잡는 거는 반이니까 38코, 38코에서 두 배에서 하나 빠지면 75코가 나와요. 그래서 38코를 다른 실로 잘 보이는 색깔로 해서 일반 코로 38코를 만들어 주세요. 네, 이렇게 잡았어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배색으로 들어갈 먼저 밑단, 뒷판의 밑단은 몸판은 <clears throat> 겨자색이고 밑단만 거기 고무뜨기예요. 이게 그리고 뒷판도 안 보여지만 이렇게 같아요. 그러면 검정색으로 해야 돼요. 근데 꼬맬 부분이 일단 노란색으로, 겨자색으로 꼬매는 게 많이 필요하니까 검정색은 거의 많이 필요 없어요. 근데 겉뜨기 한 단, 안뜨기 한, 여기 한 30cm 정도만 여유 남겨놓고 나중에 바느질하기 편하게끔 그래 놓고는 겉뜨기 한 단 쭉 검정색으로 먼저 뜨죠. 그래서 겉뜨기 한 단 쭉 뜨고 안뜨기 뜨고 다시 겉뜨기 뜨고 세 단, 메리아스 세 단을 떠갖고 오세요. 그래서 메리아스 세 단 떠올게요. 네, 이렇게 해서 세 단 떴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겉, 안, 겉을 떠서 지금 겉 안뜨기 차례가 왔는 상태에서 여기서 코를 잡을 거예요. 근데 제가 코를 잡을 때 한 코 고무뜨기로 뜨는데 양쪽엔 시접 하나가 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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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겉이 되기 위해서 그렇게 돼서 홀수가 나와요. 그래서 어차피 끌어올리는 상황에서는 여기가 사이사이에서 잡기 때문에 밑에 코가 하나 빠지죠. 그렇게 돼서 코수, 짝수가 홀수가 돼요. 그러면 여기서 원래 안뜨기인데 얘를 살짝 여기 잡아 올리는 애하고 모양 같이 해서 여기가 겉뜨기, 이쪽이 겉면이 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코는 살짝 무늬 무시하고 겉뜨기를 떠주고 여기 밑에서 이렇게 잡아서 올려놓고 겉뜨기. 그러니까 밑에서 잡아 올리는 건 겉뜨기고 바늘에 있는 건 안뜨기예요. 첫 코만 살짝 바꾼 거예요. 그리고 끝에 가서도 한 코 바꾸면 되고요. 그래서 양 끝에 겉뜨기 두 개가 되게끔. 그래서 그 다음엔 하나씩 안뜨기 하나, 바늘에 있는 거 떠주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애 얘를 이쪽 바늘 왼쪽으로 해서 이렇게 끌어올려서 요번만 겉뜨기를 이렇게 뜨셔도 되고요. 아니면 반대로 오른쪽 바늘로 떠서 껴놓고 떠도 되고요. 편한 걸로 하시면 돼요. 다시요. 안뜨기 그냥 뜨고 여기서 내 실을 끌어올리셔야 돼요. 다른 거 잘 보이는 거 다른 실 끼면 안 되고 이쪽 바늘로 했을 경우에는 요 사이로 그냥 뒤로 쭉 들어가시면 되고 다시 안뜨기 하나 뜨고 오른 코로 올려서 실 안 돌렸네. 실을 겉뜨기 돌려놓고 이렇게 끼고 그냥 여기서 떠도 돼요. 그래도 똑같아요. 편한 걸로 하세요. 안뜨기 하나, 다시 이것도 편하네요. 실이 두꺼우니까 이렇게 껴서 떠도 되고 다시 안뜨기 하나, 바늘에 있는 건 쉽죠. 그 다음에 다시 겉뜨기 왼쪽 바늘로 위에서 아래로 껴서 올려서 해도 되고 아래에서 위로 올려서 이렇게 떠도 되고, 예, 편한 걸로. 근데 아래에서 하기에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조금 뜨기가 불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올려놓고 어차피 요 사이로 들어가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쭉 잡아주면 돼요. 잡고 마지막에서 두 코 만드는 거 넘어갈게요. 이렇게 편한 걸로 그래서 이렇게 해서 끌어올리게 하고 이거 다 풀어버리면 예, 깔끔한 무늬 나오니까 되게 뜨고. 네, 이렇게 해서 쫙 다 했고 마지막에 바늘에 하나 남았고 밑에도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안뜨기고 여기가 주술게 겉뜨기예요. 그래서 순서대로 얘는 겉뜨기를 주워주고 이렇게 해서 겉뜨기를 떠주고 마지막 코가 바늘에 있는 게 원래는 안뜨기인데 얘를 살짝 겉뜨기로 해서 겉뜨기 두 개, 이쪽에 겉뜨기 두 개, 이쪽에 겉뜨기 두 개, 중간에는 고무뜨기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제 풀러서 이거를 뜨고 나서 바로 풀러서 정리를 해 보셔야 돼요. 혹시나 잘못 잡았거나 하면은 여기서 실수해서 다시 고치면 되는, 다시 뜨면 되는데 다 뜬 다음에 하게 되면 이게 다 풀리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 이거 코를 실을 다 풀러서 잘라서 이 실은 중요하지 않는 실로 뜨시는 게 좋아요. 버리는 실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다 빼시면 모양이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풀러서 빼주시면 지금 저는 이쪽을 앞면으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겉뜨기 끝에 겉뜨기 두 개 있는 쪽이 겉면, 안뜨기 방향으로 돼 있는 게 안쪽면 해서 사용을 해서 고무뜨기 배색, 지금부터 검정 겉뜨기 <clears throat> 한 단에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할 차례에서 또 색 바뀔 거니까요. 잘라버려야 되네. 매듭을 해놨더니 안 풀려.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이쪽에서 보면 이렇게 이쪽이 안쪽인데 어차피 여기 이렇게 그래서 겉뜨기 지금 겉뜨기 한 단 뜬 거예요. 그럼 이쪽에서 안뜨기 뜨고 다시 세 단 더 뜨고 그리고 배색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안뜨기가 들어가죠. 무늬대로 뜨면 되죠. 고무뜨기 만들어 놨으니까 안뜨기 두 개, 겉뜨기 하나, 하나하나 한 코 한 코 고무뜨기 하고 그 다음에 끝에 안뜨기 두 개로 끝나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clears throat> 요거 다 검정색 다 뜨고 배색 들어가는 걸로 넘어갈게요. 배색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나왔어요. 예, 예쁘게 오랜만에 하니까 이게 또 괜찮네요. 그냥 일반 코도 자연스럽고 좋은데 요건 또 요거대로 실이 굵으니까 또 포근포근하니 예쁘게 보여요. 여기서 이제 배색, 여기가 이제 검정이 이렇게 들어가고 4단, 4단, 4단씩 가면은 이제는 검정 했으니까 네. <clears throat> 겨자색으로 4단, 겨자색 여기는 좀 꼬맬 거 남겨놓고 이렇게 감아놨어요. 왜냐면 여기서부터 이제 겨자로 몸판이 거의 있으니까 배색은 잠깐 잠깐만 들어가고 검정은 한 번만 더 들어가니까 이제 배색 갈실을 여기다 좀 꼬랑지, 그러니까 여기 검정은 이쪽에 있는 거 반대쪽에 또 앞판에 또 실이 조금 남아 있을 걸로 하면 되고, 여기서 이제 실 이어서 그냥 좀 남겨놓고 뜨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얘하고 살짝 묶어 주셔도 되고, 일단 그냥 가도 다음에 검정을 다시 뜰 때 얘를 또 끌어다 뜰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줘요. 그래서 무늬대로 이렇게 뜨시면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거를 왕복 두 번, 겨자색 왕복 두 번 하고 다시 검정 왕복 두 번 하고 그 다음에 겨자색으로 쭉 몸판 메리아스로 떠 올라가시면 돼요. 그래서 옆에 사진 보여드리고 또 이거 다 바꾸고 배색한 다음에 메리아스로 바늘 바꿔서 조금 뜨는 거 또 보여드릴게요. 고무단 배색 두 단 왕복 두 번 하고 검정색 왕복 두 번 하고 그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쭉 하고 올게요. 네, 이렇게 해서 왕복 갔다가 와서 4단 하나 둘 셋 넷 됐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먼저 검정색으로 한 번 더 검정 라인 4단 들어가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메리아스로 뜨면 되니까, 예, 여기서 실 한번 가져오는 거 일단 이건 두고 아까 놔뒀던 검정 요 거리만큼 자연스럽게 그냥 갖고 와서 당기지 않게, 물면 안 되니까 당기지, 자연스럽게 놓고 그냥 뜨시면 돼요. 두 개 고무뜨기. 그래서 얘도 왕복한 다음에 그 다음엔 이제 노랑으로 실도 노랑 바꾸고 바늘도 5.5mm로 해서 메리아스로 쭉 올라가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뒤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물지 않게, 어차피 요거 하나는 시접이에요. 꼬맬 라인이니까.
네, 고무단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 여기 끌어올리기 한 다음에 4단 왕복 떴고 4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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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단 해서 이렇게 센치가 여기 한 6cm, 6.5, 7cm, 7cm 정도 되네요. 예, 이 정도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검정은 이제 끊고 실 필요 없어요. 검정은 잘라주시고 이제 이 노랑으로만 가면 되니까 겨자색 여기서 실 그냥 자연스럽게 당기면서 실 바꾸면서 바늘도 바꾸고 무늬뜨기도 이제 편하게 메리아스 겉뜨기 쭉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고무 총 기장 35에서 40 사이, 좀 짧게 하고 싶은 사람은 짧게, 길게 하고 싶으신 분은 길게, 키에 맞춰서 기장 쭉 겨드랑이까지, 겨드랑이 줄이기 전까지 쭉 뜨시면 돼요. 제가 그렇게까지 다 뜨고 줄이기로 넘어갈게요. 그리고 잠깐 설명을 드리면 뭐 그냥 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기장 다 뜬 다음에 다섯 코 마감 다섯 코 마감 한 번 한 번 갔다 온 다음에 두 코 뜨고 오른코 왼코 줄이기, 네 코 남았을 때 오른코 줄이기 하고 두 코 뜨고 해서 요거를 매 겉단에서 두 단에 한 번씩 22번 쫙 해서 길이 맞춰서 뜨시면 돼요. 네. 그래서 쭉 중간에 한 번 더 줄이기 하면서 줄이는 방법 넘어갈게요. 네, 이렇게 해서 길이 떴어요. 저는 이게 한 37, 총 기장 한 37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줄이기 해드릴게요. 코마금 5코 겉뜨기 때, 이쪽은 안뜨기 때 5개 갔다 온 다음에 이쪽에 두 코 뜨고 왼코 줄이기로 그거는 하면서 일단 여기 코마금 하나 둘 뜨면서 넘기는 거 넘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코 마감하고 쭉 끝까지 가요. 반대는 안뜨기 때 들어오면서 5코 끝까지 다 뜨고 돌려서 반대쪽은 안뜨기 때 5코 하나 뜨고 둘 뜨고 넘기는 걸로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쭉 뜨고요. 겉뜨기 때 이제 좌우 양쪽에 줄이기 하면 돼요. 겉뜨기로 안뜨기 다 떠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이쪽에 5코, 이쪽에 5코 없앴어요. 코 마감했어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라그랑 줄이기로 올라가는 거야. 여기서 하나 둘 뜨고 두 코 같이 뜨고 반대쪽은 4코 남을 때까지 쭉 뜨시면 돼요. 일단 여기는 한 코, 또 한 코, 두 코 뜨고 하나는 시접이고 하나는 라인, 여기 두 개 같이, 여기를 왼코 줄이기로 두 개 같이, 그 다음에 쭉 떠서 끝에 4코 남을 때까지 쭉 그냥 뜨시면 돼요. 네, 끝에 4코 남으면 여기서 오른코 줄이기로 하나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를 다 뜨는 것처럼 뺀 다음에 한꺼번에 떠서 오른코 줄이기를 여기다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끝에 라인, 그 다음에 시접, 이렇게 좌우를 이렇게 똑같이 해서 이거를 계속 반복해서 22번 되게 하면 다 하고 나머지 코 그냥 코 마감해서 끝내버리면 돼요. 뒷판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 떠갖고 오세요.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